중국은 반드시 반도체를 언젠가는 해낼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그건 한국을 통해서다. 현재 중국이 한국의 삼성 반도체를 통째로 복사하는 프로젝트에 들어갔으며 실제 상당히 이것이 중국에서 진척되고 있다는 소식이 포착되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삼성전자 출신 직원이 중국에서 추정 100억 원을 받고 손으로 하나하나 반도체 공장을 그려서 중국에 넘겨준 모 씨의 재판에 들어갔으며 이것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다는데요. 중국에서는 마음만 먹으면 외국에 있는 무엇이든 카피해내는 능력이 있다고 말합니다. 일본의 도시 그대로 교토를 베끼기도 했으며 다양한 모조품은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한국의 반도체 회사를 통째로 중국에 옮기겠다는 상황이 등장한 것입니다. 중국은 엄청난 방법을 통해서 이를 실행했고 한국인들을 통해 이것이 상당히 진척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는 한국은 물론이고 미국으로 인해서 중국이 상당히 곤란한 상황에 처했다고 전해지는데요. 해외 전문 매체는 영원히 중국이 실패할 것이라는 전망까지도 나왔습니다. 현재 중국의 심상치 않은 삼성 반도체 복제 프로젝트를 비롯해 왜 오히려 중국이 난감해졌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서방의 많은 전문가들은 중국이 반도체 패권을 결국 가져가는데 실패하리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는 곧바로 미국이 가장 경계하고 있는 문제로 반도체 패권은 전 세계 패권이기에 현재 반도체 과학법을 비롯해서 중국의 각종 첨단 장비, 수출 제재 등이 강하게 실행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중국은 쉽게 반도체를 개발하지 못하며 패권을 가져갈 수 없다는 것이 그 이유입니다. 그러나 중국은 절대 반도체를 포기할 수 없었는데 이는 중국 국가의 명운이 달려있는 문제입니다. 시진핑 주석은 사면임을 함과 동시에 반도체 굴기를 반드시 성공시켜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중국이 반도체 굴기를 성공시키기 위해 더욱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방의 서기관들과 당원들은 시 주석이 강조한 것을 이뤄내면 부와 명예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필사적으로 중앙정부에 잘 보이기 위해서 반도체를 성공시키기 위해 모든 방법을 다 사용할 것입니다. 상하이판 나스닥이라는 커추항반에서는 수백조 원을 조달해 중국 반도체 성공을 위한 기금을 조성했고 지금까지 수백조 원을 날렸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성공해 보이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실제 중국은 최근 자국의 반도체 장비 수입이 막히자 중고 장비를 사재기로 사들이기 시작했으며 그리고 한국에 찾아와 C4 동맹을 하지 말고 C5 동맹을 하자는 황당한 의견도 제기했습니다. 또한 최근 중국은 외교 라인에서 미국과 계속 접촉하며 무역 정상화를 위한 화해 협력을 다지고 있습니다. 미국도 중국산 수입이 사상 최대로 줄어들면서 인플레이션 문제가 더욱 가속화되고 있기 때문에 미 바이든 대통령 역시 중국과 경제 부분에서 계속 협력하겠다는 의사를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반도체 등 첨단 제품만큼은 미 정부에서 중국을 내치는 분위기는 지속되고 있는데요. 이러다 보니 중국에서는 이제 극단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반도체 굴기를 성공시키려 합니다. 특히 중국은 첨단 기술을 빼돌려서 성공시켜왔는데 단 반도체 분야에서는 그게 매우 어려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수많은 연구원들과 다양한 방법으로 반도체 기술 등을 야금야금 탈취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 한국의 많은 이들이 중국의 수십억씩을 받아 기술을 빼돌리다가 실형에 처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반도체는 엄청난 기술이 누적되며 다양한 공정이 일괄되게 결합되어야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는 산업군에서 가장 어려운 분야로 분류되기에 미국조차 포기하고 한국에 하청을 주게 된 계기였습니다. 한국과 대만은 몸으로 때워야 하는 이런 일들을 수십 년간 해오며 노하우와 기술을 발전시켰습니다. 따라서 핵심 기술조차 막힌 중국에서는 매우 낮은 공정 수준의 반도체만 간신히 성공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중국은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내렸는데 삼성 반도체 전체를 복사해 버리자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한국조차 놀랄 프로젝트를 준비하는데 한국의 유능한 반도체 인원을 수백 명 포섭하고 이들은 모든 각 공정을 담당하고 삼성 반도체 전체의 설계 도면 등을 빼돌려 각 모듈을 담당하게 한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의 반도체 공장을 그대로 중국에 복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열린 걸로 본 겁니다. 실제 한국에서 해당 분야의 가장 실력자라는 삼성전자 A상무와 중국은 작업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들은 대담하게도 중국 시안에 있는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과 불과 1.5km 떨어진 곳에 삼성전자 복사판인 또 다른 반도체 공장을 건설하기 위해 범행을 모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씨는 삼성전자 상무를 거쳐 SK하이닉스 부사장을 지내는 등 국내 반도체 제조 분야에서 권위자로 손꼽혔던 인물이라고 알려졌는데 문제는 그는 실제 중국에서 삼성 반도체 공장 일부를 복사했다는 겁니다. A씨는 중국 청두시로부터 4,600억 원을 투자받아 만든 반도체 제조 공장에서 지난해 연구개발 R&D 동을 완공해 삼성전자 반도체 기술이 적용된 반도체 시제품을 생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중국의 반도체 제조 공장을 설립한 뒤 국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인력 200명을 고용했습니다. A씨는 직원들에게 삼성전자 반도체 설계 자료 등을 입수해 활용하라고 지시했고 직원들은 지시에 따라 범행에 가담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검찰은 이번 기술 유출로 삼성전자가 최소 3천억 원에 이르는 피해를 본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A씨는 이후 삼성전자의 영업 비밀인 반도체 공장 BED, Basic Engineering Data와 공정 배치도, 설계 도면 등을 부정 취득, 부정 사용해 삼성전자 시안 공장 옆에 복제 공장을 지으려 했습니다.
반도체 공장 BED는 반도체 제조가 이루어지는 공간에 불순물이 존재하지 않는 최적의 환경을 만들기 위한 기술이고, 공정 배치도는 반도체 생산을 위한 핵심 8대 공정의 배치, 면적 등 정보가 기재된 도면입니다. 이들 기술은 30나노 이하급 D램 및 낸드 플래시를 제조하는 반도체 공정 기술로 국가 핵심 기술에 해당하죠. 다만 이 과정 가운데 대만의 전자제품 생산업체가 A씨에게 약정한 8조 원 투자가 불발되면서 공장이 실제로 건설되진 않았고 삼성전자 복잡한 공장이 들어서는 데는 실패한 것입니다. 업계에서는 이는 단순히 기술 한두 가지 유출이 아닌 공장 전체를 복사하는 엄청난 규모였다 설명하며 반도체 생산 경쟁이 치열해지는 상황에서 국내 반도체 산업 근간을 흔드는 중대 범행이라 지적합니다. 바로 이러한 맥락이 있다 보니 중국에서 반도체를 어떻게든 성공시킨다는 중국 교수들 말이 나오는 겁니다. 중국은 한국을 이용해서 LCD 사업을 잠식했고 이제 배터리와 반도체를 추격하고 있으며 특히 반도체만큼은 한국 인원을 수천 명 고용해 공장 자체를 복사해 버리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에서도 우려하는 것이 이를 발갛게 처벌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준에서 막기는 했지만 결국에는 이러다 보면 반도체가 무너지고 중국에게 넘어간다는 우려도 생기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중국의 움직임에 찬물을 끼얹는 반대 의견도 다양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반도체 굴기가 사실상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관련 미래 전망이 등장하고 있는 건데요. 우선 영국 시사지 이코노미스트 산하 싱크탱크 이코노미스트 인텔리전스 유닛은 최근 보고에서 중국이 국내 총생산 GDP 규모에서 미국을 따라잡을 시점을 2039년으로 추산했습니다. 이는 EIU가 12개월 전에 제시한 전망치 2032년보다 7년 후퇴한 것입니다. 중국이 미국 생산 규모를 따라잡는 것이 점점 뒤로 늦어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중국의 반도체 굴기도 애초에 2025 반도체 굴기였는데 2025년에 반도체를 성공하기에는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는 미국과 중국의 경제 규모가 2011년에 2026년으로 내다봤다가 작년에 2035년으로 10년가량 연장했으며 중국이 미국을 점점 따라가기 어렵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20여 년 전부터 중국 경제의 미국 추월을 정해진 운명이자 시간 문제로 간주해 왔습니다만 최근 국제기구, 싱크탱크, 투자은행 등은 대체로 중국의 추월 시점을 2030년대로 보고 있다가 이제는 2040년에 가까워질 정도로 점점 그 시간을 늘려나가고 있다는 정황이 포착된 것입니다. 여기에는 당연히 반도체 패권에 대한 점수가 포함되어 있어 중국이 반도체 패권을 갖기 어렵다는 겁니다. 이같이 급격한 판단 변화에는 중국 성장세를 둘러싼 의문이 반영됐습니다. 이코노미스트는 중국의 생산성 증가세 둔화, 특히 노동인구 급감을 예고한 인구구조 변화를 주요 변수로 지목했으며 유엔은 중국의 15에서 64세 생산 가능한 인구가 2030년대에 1억 명 이상 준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중국이 경제 규모에서 미국을 아예 따라잡지 못할 수 있다고 보는 싱크탱크도 있습니다.
캐피털 이코노믹스는 인구 구조 변화를 고려할 때 중국이 2030년대에 미국을 추월하지 못하면 영원히 못할 수 있다고 올해 진단했습니다. 갈수록 중국의 암울한 전망이 나오는 겁니다. 만약 중국이 반도체 패권을 가져갔다면 이러한 전망은 크게 달라졌을 수도 있을 상황인데요. 그러나 실제 중국에서 한국의 반도체 공장을 통째로 복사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전해지고 있는데, 일단은 한국의 가장 중요한 고단위의 첨단 반도체 기술은 빼돌리기 불가능하다는 의견입니다. 반도체 공장 부지나 BED 정보는 가져갈 수 있지만 내부에 있는 칩이나 여러 공정의 제어는 불가능합니다. 여기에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핵심 장비들이 앞으로 중국에 반입되는 게 불가능하다는 이유입니다. 미국은 반도체 설계 자동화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있는데 이것부터 당장 제한했습니다. 또한 AI 칩 대부분이 미국 기술인데 이 역시 미국 정부는 중국의 수출을 금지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결정적으로 네덜란드의 EUV 노광 장비를 생산하는 ASML의 중국 수출길이 역시 막힌 상황입니다. 중국 파운드리 기업인 SMIC는 기술력이 떨어지는 심자외선 DUV 노광 장비만 이용하게 됩니다. 이러한 핵심 반도체를 모두 서방이 막아버리면 중국은 성공할래야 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중국이 관료주의와 돈으로 해결하려 하는데 R&D가 따라야 하는 반도체 사업에는 쥐약이고, 삼성전자의 경우 오히려 300조 원을 파운드리에 투자하니 중국과의 격차가 멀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은 대만을 침공해서라도 TSMC를 가져간다는 야욕을 보이고 있습니다만, 그마저 미국과 중국의 군사적 긴장과 후유증, 최악의 경우 시설 폭파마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중국은 삼성 반도체 공장을 통째로 한국인들을 통해 복사하려고 준비했습니다만 결국에는 다양한 이유로 이러한 시도는 실패로 끝날 수밖에 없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